안녕하세요, 화물팜입니다. 오늘은 대우 프리마 구 점 오 톤 단발이 카고 차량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구월식으로 비교적 최신 연식의 주행거리도 굉장히 짧은 차량인데요. 화물차를 찾고 계신 분들께 정말 좋은 매물이 될 수 있습니다. 먼저 기본 스펙부터 보겠습니다. 이 차량은 프리마 구 점 오 톤 단발이 카고 모델이고 적재함 길이는 십 미터 십 센티미터로 장거리 대형 화물 운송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엔진은 삼백이십 마력으로 넉넉한 힘을 가지고 있고 무엇보다 오토 미션이 적용되어 있어 운전 피로도가 훨씬 적습니다. 하부 상태도 깔끔하고 관리가 잘 되어 있어 바로 투입해서 운행하시기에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적재함을 보시면 길이 십 미터 십 사이즈로 대형 화물이나 벌크 화물을 싣기에 충분한 공간을 제공합니다. 바닥과 외관 상태도 깨끗하게 유지되어 있어 추가적인 작업 없이 바로 운행 가능한 점도 장점입니다. 뒷타이어도 상태로 보시면 잔존 트레드 넉넉하게 많이 남아있는 좋은 타이어입니다. 배터리 쪽 보시면은 배터리 차단기가 장착되어 있어 장기간 운행을 안 할 시 배터리 방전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또 앞 타이어 상태도 보시면 잔존 트레드 넉넉하게 많이 남아있어 구매 후 한동안 타이어 교환 비용 걱정 없는 좋은 차량입니다. 그럼 차량 외관 설명을 모두 마쳤고 차량 내부에서 마저 설명드리겠습니다. 차량 내부에서 설명드리겠습니다. 계기판을 보시면 주행거리 육만 킬로미터를 확인할 수 있으며 후방 카메라와 측면 카메라 모두 정상적으로 작동하고 있습니다. 앨리슨 오토 미션이 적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블랙박스 또한 장착되어 있고 내부 실내 클리닝을 통해 청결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차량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더 궁금하신 점이나 가격 문의는 언제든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